원칙은 같죠. 제거되는 양이 좀 차이가 나는 거죠. 이렇게 턱이 지거나 울퉁불퉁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잘 다듬으면서 수술하는 게 더 중요하고 어려운 거죠. 담배는 꼭 그렇게 제한할 필요는 없어요, 사실은. 그렇게 얘기해도 다 핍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에이징엘 성형외과 김수철 원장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여유증 증상의 원인과 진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여유증 수술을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륜 밑에 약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에 해당하는 절개를 해서 수술 후 삼 개월째 모습인데, 흉터가 깨끗하게 아물어서 눈에 잘 띄지 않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유선 조직과 지방 조직이 잘 제거됨으로써 옆면에서 봤을 때 돌출이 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그림은 여유증 이 비 단계의 수술 전후 모습입니다. 수술 후 일 개월째 모습이고, 유륜 밑에 역시 일 점 오 센티미터 절개를 해서 수술을 시행했습니다. 이 돌출된 부분의 마운드가 평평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유륜의 사이즈는 약간 감소된 상태이고 색깔도 약간 진해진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흔하진 않지만 여유증 삼 단계 수술 전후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흉곽 전체 부분에 해당하는 돌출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유륜 밑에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절개를 해서 유선 조직과 지방 조직을 제거해서 측면에서 봤을 때 가슴은 돌출이 사라지고 평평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 단계 같은 경우는 유선 조직의 양과 지방 조직의 양이 훨씬 많기 때문에 충분히 제거를 하지 않게 되면 조직이 남으면서 가슴이 불룩한 증상이 생길 수 있고, 또 너무 과하게 제거하다 보면은 가슴이 움푹 패이는 부작용들이 생길 확률이 높기 때문에 유선 조직과 지방 조직을 어느 정도까지 제거해야 되냐, 이것은 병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다 제거를 하는 것이다는 맞는 말은 아닙니다. 사람마다 비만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주변 조직의 높이가 마른 분들은 낮을 것이고 살이 좀 찐 분들은 높을 것이기 때문에 그 높이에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 있을 만큼 조직을 제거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함몰이 되는 증상을 예방을 할 수가 있고, 함몰이 된 경우에는 이 조직들이 충분히 혈액 공급이 다시 될 수 있을 정도로 부드러워질 때까지 기다린 후에 지방 이식을 통해서 함몰된 부분을 평평하게 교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또 과도한 흉터가 남는 경우를 들 수 있는데, 절개를 너무 지나치게 많이 하는 경우에는 흉이 좀 눈에 띄게 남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선 조직의 양이 많더라도 가능하면은 적당한 절개를 통해서 수술을 해줘야 과도한 흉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혈종이라는 증상인데, 혈종이라는 것은 피 덩어리라는 뜻입니다. 여유증 수술을 하게 되면은 유선 조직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혈관들도 같이 손상을 받기 때문에 이때 철저하게 지혈을 해줘야 출혈이 생기지 않으면서 혈종 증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면 이쪽은 지혈이 잘 돼서 출혈이 전혀 없는 모습이고, 이쪽 가슴은 어느 한 혈관에서 피가 나면서 안에 피가 고여있는 혈종 증상이 되겠습니다. 저런 혈종 증상이 생기게 되면 안에 고여있는 피를 잘 제거를 해주고 출혈이 되고 있는 혈관을 잘 찾아서 지혈을 해주어야 혈종 증상이 치료가 되겠습니다. 혈종은 정확하게 치료하지 않게 되면은 멍과 붓기가 굉장히 오래 가고 번거로움이 생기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치료를 잘 해주어야 합니다. 수술할 때 철저하게 지혈을 해서 혈종 증상을 예방하는 것이 빠른 회복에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저교정을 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분은 가슴 밑부분에 작은 절개를 통해서 지방 흡입만 시행을 하는 경우인데, 유선 조직은 항상 젖꼭지 밑에 있는데 겨드랑이 또는 이런 데처럼 멀리 절개를 할 경우는 지방만 뺄 수 있고 이 밑에 있는 유선 조직을 제거할 수 없기 때문에 돌출이 남는 거예요. 다음으로 수술 후에 어떻게 관리해야 되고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술 당일에는 너무 과도하게 팔을 움직이거나 또는 가슴에 압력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세를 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출혈을 예방하는 것이 수술 직후에는 무엇보다 중요한데, 아까 말씀드렸던 혈종이라는 증상은 대개 수술 당일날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슴 부위의 압력이 높아지지 않도록 과도하게 움직이거나 팔을 많이 쓰거나 엎드리거나 배에 힘을 많이 주거나 이와 같은 행동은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고, 편안하게 앉아서 또는 누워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수술 당일날 혈종 증상을 잘 예방하면서 다음날부터는 비교적 편안하게 외출 활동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학교에 간다든지 사무실에 출근한다든지 그러한 정도의 활동을 하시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약 일주일 정도가 지났을 때는 가벼운 운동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헬스, 수영, 테니스, 상체를 많이 쓰는 과격한 운동은 한 달 후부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압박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압박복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수술 후에 가슴의 압박을 통해서 출혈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술할 때 철저하게 지혈을 하면서 잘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일주일 정도만 압박복을 착용하셔도 충분히 회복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너무 무리한 운동은 하지 말고 가벼운 외출 활동, 그 기간 정도 동안 압박복을 잘 착용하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압박복을 굳이 착용하지 않으셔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크게 의학적인 의미는 없고, 그러니까 담배를 피우면 혈관이 수축이 되면서 혈액순환이 떨어진다고 돼 있어요. 여유증은 그렇게 혈액 공급에 민감한 수술은 아니기 때문에 담배는 꼭 그렇게 제한할 필요는 없어요, 사실은. 그렇게 얘기해도 다 핍니다. 그리고 그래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의학적으로 담배는 크게 상관은 없다. 근데 술은, 술이라는 거는 염증을 잘 유발할 수 있는 소지가 생기기 때문에 안 생길 수 있었던 염증 같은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술은 한 열흘에서 한 이 주 정도 끊으면 좋고. 지금까지 여유증의 단계별 수술 사례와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유증에 있어서 주로 궁금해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징엘 성형외과 김수철 원장이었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